이 K8은요, 출시 당시 그랜저보다 더 고급스럽다 라는 평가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잘 만든 차량입니다. 조용하기도 하고 안쪽 실내 감성은 고급스럽기까지 하고요. 중고차 시장에서 찾으시기가 너무너무 좋은 차량, 옵션까지도 풀옵션급으로 들어가 있는 23년식의 K8 제조사 보증까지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2천만 원대에 나왔습니다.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는 각종 표창장과 좋은 후기들 보유하고 있는 상사며 이렇게 자동차 공업사까지도 운영 중인 상사입니다. 차량 출고 후 항상 꼼꼼하게 무상 점검 해드리고 있으며 각종 서비스까지 해드린다는 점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타시다가 언제든 문제가 있을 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 공업사에서 항상 꼼꼼하게 봐드리면서 언제든 수리비는 딜러가로 수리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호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K8 차량으로 저희가 준비했는데요. 이 K8 차량에서도 항상 인기가 많은 2.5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얘가 이제 3.5가 있고 하이브리드가 있고 2.5가 있잖아요. 2.5가 인기가 왜 많냐? 3.5는 일단 유지비가 너무너무 비쌉니다. 그게 관리하기가 좀 힘든데 이제 그 유지비 부분들 때문에 하이브리드 볼까 하다가 그 하이브리드도 또 가격이 비싸요. 중고차 시장에서는 중고차가 뭡니까? 가성비 아니겠습니까? 이만한 가격대에 살 수 있는 굉장히 가성비 있는 차량 K8 2.5, 거기다 얘는 23년형이라서 제조사 보증까지 남아있고요. 안쪽에 옵션까지도 정말 빵빵하게 정말 만족스럽게 탈 수밖에 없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한번 보시면요. 자, 이 K8 움직이는 빛의 조각이라는 평가가 있을 정도로 차체 곳곳에서 보이는 평면, 절제, 긴 수평 라인으로 차가 길어 보이게 만들었고요. 전체적인 비율은 세단이 아니라 좀 GT 쿠페 그런 느낌까지 날 정도로 날렵한 모습 보입니다. 그릴은 이렇게 패턴이 아니라 표면 자체를 입체 조각처럼 깎은 형태처럼 보이고요. 멀리서 보면 이제 물결 텍스처처럼 보이기도 하고 가까이서 보면 커팅면이 이제 다층적으로 빛을 반사하는 느낌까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이렇게 차체와 일체형으로 이어진 slim light bar 플러스 매트릭스 DRL 들어가 있습니다. 야간에 마주보면 존재감이 상당히 강하고요. 범퍼 하단에는 공기 흐름을 아래로 잡아 눌러주는 구조로 고속 주행 때 차체가 가볍게 뜨지 않는 역할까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살짝 좀 저는 이렇게 전면부를 보면 부자 냄새 슬슬 나는 전면이라는 말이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차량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에 보시면 이렇게 신형 마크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 있는 근육질적인 라인 부분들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이 차량 휠 베이스 한번 보여드리면요. 휠 베이스가 2895, K8은 차체 길이가 긴 게 아니라 길어 보이게 만든 디자인 모델입니다. 루프라인이 뒷 유리까지 매끄럽게 내려오며 C필러가 두껍지 않고 곡선으로 처리되어 차가 얇고 매끈해 보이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다이아몬드 커팅 휠, 이렇게 투톤으로 들어가 있는 이 휠 덕분에 스포티함이 아니라 정제된 고급감 쪽에 맞춰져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후면 부분 넘어와서 보여드리면 후면 부분도 이렇게 후면, 야, 저 살짝 말이 진짜 탁 막혔어요. 너무너무 이뻐서요. 야, 풀 바 타입의 H자형의 리어 램프. 얘 테일 램프 내부에는 이렇게 빛의 굴절 라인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 밤에 보면 입체감이 확 올라오고요. 그리고 이게 turn signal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 그리고 뒤쪽에도 이렇게 스포일러 형식으로 나와 있어서 스포티함까지도 같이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트렁크의 기본 용량이 510리터 정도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캐리어, 뭐 일반적인 짐 같은 부분들, 유모차 같은 부분들도 충분히 사람도 들어갑니다. 네, 이 정도면은 아주 여유로운 공간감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위에 보시면 버튼 누르면 닫히는 전동 트렁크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이 차량 2.5 스마트 스트림 GDI 엔진 198마력의 8단 자동 변속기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K8의 주행 세팅은 부드럽고 조용하게 합니다. 엔진 소음 유입이 적고 그리고 하부의 서스펜션 부분들이 노면 진동을 부드럽게 정리해주고요. 복합 연비는 약 11, 고속주행에서는 더 잘 나오겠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승차감, 정숙성 이런 부분까지도 정말 만족스럽게 탈 수밖에 없는 차량입니다. 야, K8 실내는 진짜 너무너무 잘 뽑은 것 같아요. 엄청 고급스럽고요. 지금 보시면 여러 부분도 이제 우드로 들어가 있거든요. 야, 이런 그리고 촉감 너무너무 좋고, 이런 ambient light 이렇게 짝짝 좀 우주 별 느낌처럼 이렇게 쫙 나와 있는 부분들도 너무너무 좋고요. 그리고 확실히 미래지향적인 느낌까지도 물씬 나는 것 같습니다. 일체형으로 이렇게 통합되어 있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panoramic 디스플레이, 그리고 이제 일체형 통합 디스플레이, 그리고 여기 부분들도 이렇게 쫙 깔끔하게 되어 있는 부분들이 이런 우드 포인트도 들어가 있어서 실내도 한층 더 고급스러운 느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핸들 설명드리겠습니다. 핸들 왼쪽에 보시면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렇게 핸즈프리 들어가 있고요. 앞에 보시면 paddle shift 들어가면서 여기는 와이퍼 조절하는 버튼, 여기는 라이트 조절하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 보시면 이렇게 전자계기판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뭐 얘는 눈 오거나 비 오거나 뭐 이럴 때 이 계기판이 따로 바뀌어요. 이제 그런 좀 재미도 있는 차량이고, 보시면 auto high beam assist 보조 지원 들어가 있으면서 후측방 모니터 당연히 지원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좌측에 보시면요, 이렇게 구동력 제어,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요, 오토 윈도우 그리고 전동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일단 이렇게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운전자 시야로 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딱 이 보기가 직관적으로 너무너무 보기 좋아요. 보시면 이렇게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사용하시더라도 너무너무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지만 요즘 많이 써주시는 폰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지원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뭐 in-car payment valet 모드 부분도 들어가 있으면서 기아 커넥트, 핸드폰으로 시동 껐다 켰다도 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요즘은 매뉴얼이 이렇게 QR로 나오더라고요. 이런 부분까지도 좀 확실히 미래 느낌이 좀 나죠. 그리고 이렇게 설정 들어가서 차량에 대한 정보 들어가면은 여기에서도 많은 안전 사용 옵션들 하나하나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보조 시스템이랑 전방 추돌 방지, 차로 이탈 방지 보조, 후측방 안전 이런 안전 사용 옵션들도 들어가 있고요. 드라이버 모드 들어가서도 이렇게 My Drive 모드 들어가면은 여기에서도 이렇게 powertrain, steering 이런 부분들도 다 변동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클러스터 공조 시트 이런 부분들도 하나하나 바꿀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지금 이 차량 이렇게 ambient light도 들어가 있죠. 저는 이 드림 퍼플 이런 좀 초록 보라색 이런 걸 좀 좋아해서 이렇게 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surround view 당연히 들어가 있으면서 이렇게 360도 카메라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전방 후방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밑으로 넘어오시면 이렇게 통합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얘가 어떻게 보면 미디어 조작 버튼밖에 없잖아요. 에어컨 버튼이 어딨지? 싶으면 이걸 누르면 이렇게 에어컨으로 바뀝니다. 네, 공기청정 모드까지도 지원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미디어도 이렇게 원하는 식으로 이렇게 바꾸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밑으로 넘어오시면 여기는 이제 핸드폰 무선 충전 옵션이랑 이게 수납 공간 USB 포트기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컵홀더 2개 들어가 있으면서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전후방 감지기, surround view 있습니다. 보시면 전자식 다이얼 변속기랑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1열 열선 통풍 시트랑 열선 핸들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도 이제 수납 공간 이렇게 2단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지금 이 차량 이렇게 차키로도 앞뒤로 뺄 수 있는 이런 주차 원격 보조 시스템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도 이제 수납 공간이랑 책자 마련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또 위에 보시면 여기는 하이패스 시스템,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K8 2열 넘어왔습니다. 2열 넘어오자마자 느껴지는 거, 일단 첫 번째 이 브라운 시트. 네, 블랙의 브라운 시트는 실패할 수가 없는 굉장히 이쁜 색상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브라운 시트 하나만으로도 실내 고급감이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퀄팅이 잘 들어가 있어서 앉아있을 때 착좌감도 너무너무 좋고요. 얘가 연식이 좋다 보니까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차량의 컨디션이 너무너무 좋아요. 직접 오셔서 보시더라도 야, 이거 너무 괜찮은데 싶을 정도로 상태가 괜찮은 것 같고요. 보시면 여기도 이제 ISOFIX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카시트도 가능하시게 되어 있으면서 컵홀더랑 수납 공간, 그리고 여기도 이제 공조기 시스템이랑 C타입 포트기, 그리고 이렇게 walk-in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뒷좌석에도 저렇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으면서 뒷좌석 햇빛 가리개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하신 차량 K8 차량으로 저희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우선적으로요, 이렇게 제조사 보증까지도 여유롭게 남아있으면서 안쪽이 이렇게 실내도 고급스럽고 옵션까지도 좋고 크게 흠잡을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차량, 이 K8 2.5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 특가로 2,790만원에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이 차량에 대한 성능지, 여기는 저희 번호까지 다 띄워놓을 테니까요. 쭉 한번 봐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전화 한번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